안녕하세요. 크립토 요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디스코드 사용법을 가지고 왔어요. 어, 제가 minting을 몇 가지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팀으로부터 공지사항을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픈카톡이나 뭐 텔레그램, 그리고 디스코드, 트위터 이런 여러 가지 채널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어, 관리자들이 가장 이 유저들한테 효과적으로 공지사항을 전달할 수 있고, 그리고 유저들의 가장 여러 가지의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는 채널이 이 디스코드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프로젝트 팀에서는 디스코드 활용을 가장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픈카톡이나 디스코드가 아닌 뭐 다른 채널에 있다가 좀 공지사항을 못 받는 경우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렇다 하면 우리가 또 디스코드 사용법을 공부를 해가지고 참여를 해야 되겠죠? 정보를 잘 받으려면. 그래서 제가 먼저 공부를 좀 해보고 왔습니다. 디스코드가 처음이신 분들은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구글에서 디스코드 다운받기를, 다운로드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를 하고 나면 이렇게 디스코드 아이콘이 뜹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런 창이 떠요. 처음에 이제 홈이 요런 창이 뜨거든요. 네. 이게 기본 창이고요. 이제 처음 시작하면 우리가 먼저 프로필 설정을 보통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이제 여기 프로필 사진이 있고, 여기 이제 아일린이라고 이름이 뜨죠. 그리고 옆에 보면 설정이 있어요. 일단 이거는 어, 사용자명을 복사하려면 클릭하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만약에 누가 어, 디스코드 아이디 주세요 라고 하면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복사가 되고 이걸 그대로 전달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설정을 들어가면 사용자 프로필 편집이 있어요. 내 계정에. 네. 사용자 프로필 편집 들어가면 요렇게 사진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올릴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지아이에프 파일이라고 해서 움직이는 사진을 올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유료더라고요. 돈 내고 쓰는. 그러니까 대부분 이걸 쓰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사진과 이름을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아이콘들이 떠 있잖아요. 요 아이콘들은 제가 지금 이제 입장해 있는 서버들의 아이콘들이에요. 뭐 라바, 그리고 메타몬, 뭐 선미아 클럽, 어, 클레이 디노몬 이런 식으로 앵폴베도 있고요. 네, 메토드도 있고 이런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 이게 이제 여기가 앵폴베이 서버거든요. 여기 옆에 쭉 이제 게시판 목록이 나와 있죠. 예. Announcement, official link 이런 거 다 확인하실 수 있게, 예. 이렇게 누르면 옆에 내용이 쫙 뜹니다. 예. 게시판에 들어가면은 어, 게시판에 맞는 내용들을 쭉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요. Announcement 가면 이제 가장 최근 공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앵폴베 같은 경우는 오늘 보니까 rarity 표가 나왔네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채널에 들어갔을 때, 이 서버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인증이라는 게 있어요. 음, 워낙 봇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 팀에서도 이 사람이 진짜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친다고 해요. 그걸 이제 verify라고 해서 게시판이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인증을 해야 되는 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이제 여기가 라바 서버인데요. 보시면 옆에 게시판 목록이 안 뜨죠. 예, 여기 지금 verify라고 나와 있어요. 옆에 보시면은 어, 이 서버를 이용할 때 이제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 쭉 나와 있어요. 네, 이걸 한번 쭉 읽어보시고, 밑에 보면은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단계를 더 완료해야 해요 라고 되어 있죠. 네, 완료 누르시면 또 이렇게 있어요. 서버 규칙 읽고 동의하기, 동의합니다. 클릭하시고 전송. 네. 하면은 여기 밑에 한 개 더 떴죠. 이제 여기 보면은 인증하기를 눌러야 서버 활동 권한이 주어집니다. 이용약관에 동의하시나요? 이걸 누르시면 돼요. 클릭. 짠 하고 이제 게시판 목록에 떴어요. 이렇게만 하시면 이제 인증을 완료한 거예요. 인증 완료하는 거를 잘 모르셔서 이 서버의 게시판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인증을 하면 이렇게 공지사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활의 자격 요건도 있네요. 그죠? 네. 활이 라바 whitelist 선정 제공지 안내에서 예, 쭉 가격, 어, 쭉 내용이 나와 있어요. 멤버십 베네핏이 있고 트위터, 음, 라바 튜바, 에프에이큐도 있고요. 요렇게 채팅방들이 이렇게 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여기는 영어방이죠? 음, 위에는 다 한글방이고 음, 반말방도 있네요. <laughs> 재밌게 또 설정을 해놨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게시판을 쭉 이제 살펴보시면 이제 이 팀에서 올려주는 공지사항이라든지 아니면 뭐 활의를 따기 위해서 해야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을 거잖아요. 뭐 그런 거 다 체크를 하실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랭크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랭크에 들어가면 나의 랭크가 지금 어떻게 되나, 보통 이제 활의를 활의권을 딸 때 뭐 레벨을 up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보통 레벨업은 채팅으로 많이 진행을 하더라고요. 채팅을 많이 한 사람한테 레벨을 올려주는, 예. 그런 거 이제 랭크를 체크할 수 있는, 예, 채팅 레벨이나 혹은 내가 초대를 몇 명을 했나, 예, 초대를 내가 얼마나 해서 내 랭크가 어느 정도 되나, 이런 걸 체크해 볼 수 있는 게시판이 보통 랭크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은 어, 레벨 봇을 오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초대, 뭐 요런 레벨, 예, 레벨업 된 사람들이 이렇게 쭉 표시가 되는 곳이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을 쭉 살펴보시면 되고요. 어, 요렇게 이제 내용이 되게 많을 때 내가 내용을 다 못 읽었어. 근데 나는 중요한 내용만 읽고 싶어. 이럴 때는 여기 옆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예, 팀에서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공지를, 아니 고정을 해뒀더라고요. 이 내용만 체크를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요런 이제 기능들이 있고, 요 옆에 보시면 이용자 명이 쭉 나와 있는데 맨 위에가 이제 moderator라고 해서 이 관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서버를 관리하는 사람들. 그리고 밑에가 이제, 어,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이 서버를 이용하는 사람들, 예. 이렇게 쭉 나와 있고, 만약에 내가 누군가한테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 하시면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프로필 보기가 있어요. 프로필 보기 누르고 옆에 보면 메시지라고 떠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저는 이분 모르는 분이니까 보내면 안 되겠죠? 네, 디엠을 또 함부로 메시지를 보내시다가는 또 차단을 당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음, 여기서 메시지가 되게 많이 올 거예요, 디스코드에서. 근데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특히나 뭐 링크 같은 거, 그러니까 되게 가짜 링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링크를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뭐 누가 뭐 지갑 주소라든지 아니면 지갑 주소를 요청하거나 뭐 코인을 달라든지, 나한테 코인을 얼마 주면 나 이렇게 불려줄게 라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메시지들이 많이 온다고 하는데, 절대 무조건 다 사기니까, 어, 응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 정도 되면은 일단 디스코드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하면 되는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정도로 저는 하고, 우리 이제 디스코드 사용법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다 한번 찾아서 해보시고, 또 인증도 해보시고 공지도 받아보시고, 우리 이제 더 민팅을 열심히 참여해 보도록 합시다. 프로젝트에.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바이.